쭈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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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발아잉. 방덱 속성상 불속성 둘에 풍속성 탱커 하나 두는 걸 생각했고 풍가고일 탱커로 두고 유지력 및 debuff 해제 위해서 불안호와 불악을 넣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PK.
잡았죠?
불안호와 풍비라 있어서 브리프 넣었고 방덱에 heal이 없어서 유지력을 높게 가져가기 위해서 물속성 탱커 겸 healer로 무라크와 풍속성 탱커 겸 sub heal 및 방버프로 풍신수 넣었습니다. 불안호와 풍비라 있어서 딜러로 불스나 넣었고 물브라 있어서 debuff 해제와 빗맞음 위한 빗멈해와 사고 방지용 풍아프 넣었습니다.
꽉. 좋았어. 꽉. 좋았어. 좋았어.
필살기로 들어가서 하나씩 정리하면 무조건 이길 거라 생각했습니다.
들어갈 곳 못 찾다가 어쩔 수 없이 복습 한번 했습니다. 아니, 빛팔라 뭐야?
싸늘하다.
지는 거 싫어하는 성격이라 다시 들어왔습니다. 빛팔라 있어서 물선인 넣었고 서브 힐 겸 버프와 딜 보충으로 물늑 넣었고 마무리 용도 및 반각으로 물팬더 넣었습니다. 빈머매가 있으면 빗맞음의 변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피공덱 각을 열어두곤 합니다.
어그로가 완벽하게 정리된 건 아니었지만 빈능만 잡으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와, 큰일 났다. 안마샬 있어서 불요괴와 풍팡이 넣었고 힐러로 물호울 넣었는데 불요괴로 안마샬 잡으면서 풍팡이로 딜 보충하면 딜은 충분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잡았죠? 잡았죠?
암해왕 날빌로 들어가서 불스나 먼저 자르고 나머지 정리할 생각으로 들어갔는데 불스나만 반각이 걸리지 않았고 비타프가 생각보다 더 단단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쭈바!